여러분, good morning. 미국이모 Suyeoni입니다. 지금은 평일 오전인데요. 제가 시간이 좀 생겨서 좀 색다른 곳에 가서 모닝커피를 마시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출발할게요. 저기 위에 보이는 정자에 가서 커피를 마실 겁니다. 이야, 오늘 이렇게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니까 바다를 바라보면서 마시는 커피가 참 좋네요. <laughs> 제가 또 다른 오즈모 포켓으로 여기를 이렇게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세팅을 지금 해놓고요. 이렇게 바닷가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풍경을 바라보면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. 제가 커피 마시면서 제 일기장에 또 썼던 거 재밌는 거 있으면 찾아서 읽어드릴게요. 우리가 뭔가를 결정해야 할 때 하는 고민을 한순간에 날려주는 명언입니다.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. 살까 말까 할 때는 사지 마라. 말할까 말까 할 때는 말하지 마라. 줄까 말까 할 때는 줘라. 먹을까 말까 할 때는 먹지 마라. <laughs> 명언이죠. 또 제가 조금 또 이거는 제가 쓴 것 같은데 좀 기특한 말을 써놔서 제가 또 한번 <laughs> 읽어보겠습니다.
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선택이다. 행복은 어떤 조건이 될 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많은 시행착오 속에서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내며 어떤 조건 속에서도 내가 스스로 행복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. 와, 오늘 여기 앉아서 느껴보니까 제가 엄청난 행복의 조건을 가지고 있네요. 그중 하나가 이 아름다운 경치인 것 같아요. 오늘 정말 이 순간 행복하네요. 이런 조건일 때는 항상 <laughs> 행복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나 이런 조건이 아닐 때도 행복을 선택해야 되겠죠. 오늘 저와 같이 마신 커피 어떠셨나요? 저는 남은 커피 조금 더 마시고 요 까까도 좀 더 먹고 그리고 일어서도록 하겠습니다.